평생 일군 내 재산인데 정작 내가 아플 때 내 마음대로 못 쓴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상상만 해도 기가 막히고 억울한 일이지요. 그런데 우리 주변에서 정말 흔하게 일어나는 일이에요. 은행 창구에서 딸이 울며불며 사정해도 직원이 고개만 가로젓는 그 가슴 아픈 풍경, 그게 남의 일이 아닐 수 있거든요. 오늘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보시면요. 나중에 자식들한테 아쉬운 소리 안 하고 내 존엄을 끝까지 지키는 아주 명확한 방법 하나를 얻어가실 거예요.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우리는 참 열심히 살았잖아요. 자식들 공부시키고 시집 장가 보내느라 내 입에 들어가는 건 아끼면서도 통장 잔고 불어나는 낙으로 버텼지요. 이제 좀 살만하다 싶고 이 돈이면 노후에 자식들한테 짐은 안 되겠지 싶어 든든했는데 말이에요. 참 세상이 야속해요. 몸이 좀 안 좋아져서 정신이 깜빡거리거나 갑자기 병원 신세를 지게 되면요. 그 든든했던 내 통장이 갑자기 쇳덩어리처럼 굳어버려요. 내 돈인데 내 자식이 병원비로 좀 쓰겠다는데 나라 법이 안 된다고 막아서지요. 그때 느끼는 그 막막함과 서운함은 말로 다 못해요. 평생을 성실하게 산 대가가 고작 이건가 싶어 눈물이 툭 떨어지기도 하지요. 경기도 수원에 사시는 일흔일곱 살 김순자 여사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순자 여사님은 평생 시장에서 장사하며 알뜰하게 모은 돈 팔천만 원을 주거래 은행에 딱 넣어두고 사셨어요. 늘 입버릇처럼 말씀하셨지요. 얘들아, 나중에 내가 아프면 이 돈으로 요양원 보내주고 병원비 해라. 나 자식들 고생시키기 싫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여사님이 화장실에서 나오시다가 갑자기 쓰러지신 거예요. 뇌졸중이었지요. 다행히 생명은 건졌지만 말씀도 제대로 못하시고 의식이 희미한 상태로 중환자실에 누워 계셨어요. 큰딸 민지가 급하게 엄마 가방에서 통장이랑 도장을 챙겨 은행으로 달려갔지요. 당장 입원비랑 수술비가 급했거든요. 엄마 비밀번호도 다 알고 있었으니 금방 찾을 줄 알았어요. 그런데 은행 직원이 민지 씨 얼굴을 보더니 아주 곤란한 표정을 짓는 거예요. 어머니가 직접 오시거나 아니면 의사 표현이 가능하다는 증명이 있어야 합니다. 따님이라도 본인이 아니면 인출이 안 돼요. 민지 씨는 기가 막혔지요. 아니, 우리 엄마가 지금 중환자실에서 말씀도 못 하시는데 어떻게 모셔오나요? 여기 가족관계 증명서도 있고 비밀번호도 다 아는데 왜 안 된다는 거예요? 직원은 죄송하다는 말만 되풀이했어요.
법이 그렇다는 거예요. 민지 씨는 은행 복도에 주저앉아 엉엉 울고 말았어요. 엄마 통장에 돈이 저렇게 많은데 정작 엄마 살릴 수술비를 못 꺼내서 동동거리는 그 마음이 얼마나 찢어졌겠어요. 결국 민지 씨는 여기저기 돈을 빌리러 다녀야 했고, 순자 여사님은 나중에 정신이 조금 돌아왔을 때 그 소식을 듣고 가슴을 치며 울었지요. 내가 자식들 고생 안 시키려고 그 고생을 하며 모은 돈인데 결국은 자식을 빚쟁이로 만들었구나 싶어서요. 이게 우리 주변에서 매일같이 일어나는 비극이에요. 우리가 믿는 가족애와 차가운 은행 법규 사이에 그 높은 벽을 미리 알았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요? 그렇게 속상해하던 순자 여사님 곁에 평소 친하게 지내던 성당 친구가 다가왔어요. 그 친구는 예전에 은행에서 오래 근무했던 분이었지요. 여사님, 너무 자책하지 마세요. 이건 여사님 잘못이 아니라 미리 준비하는 법을 아무도 안 가르쳐줘서 그런 거예요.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으니 정신 좀 돌아오셨을 때 딱 하나만 해두세요. 그러면 나중에 또 이런 일 생겨도 자녀분들이 당당하게 엄마 돈으로 엄마 모실 수 있어요. 그 친구가 일러준 비책은 아주 단순했어요. 복잡한 서류도 아니고 그저 건강할 때 은행에 한번 같이 가서 이름 하나 올려두는 거였지요. 그 비책이 뭐냐고요? 바로 금융거래 대리인 사전 지정 제도라는 거예요. 이름은 좀 어렵지만 내용은 참 쉬워요. 내가 정신이 또렷할 때 믿을 만한 자식 하나를 딱 정해서요. 내가 나중에 혹시라도 병원에 눕게 되면 이 아이가 내 대신 돈을 찾을 수 있게 허락해달라고 미리 은행에 등록해두는 거예요. 아니면 자녀랑 공동명의 계좌를 하나 만들어두는 것도 방법이지요. 이렇게만 해두면요. 나중에 내가 말을 못하는 상황이 와도 자식이 죄인처럼 빌리러 다니지 않아도 돼요. 이건 자식한테 재산을 미리 주는 게 아니에요. 내가 아플 때 내 돈으로 대접받으며 치료받을 권리를 미리 지켜두는 것이지요. 순자 여사님은 퇴원하자마자 큰딸 민지 손을 잡고 은행으로 향했어요. 민지야, 엄마가 미안했다. 우리 가서 서류 하나 만들자. 은행에 가서 직원을 불러놓고 당당하게 말씀하셨지요. 내가 나중에 또 쓰러지면 우리 딸이 내 통장에서 병원비 바로 꺼낼 수 있게 지금 미리 신청하러 왔다라고요. 민지 씨는 엄마의 그 단호한 모습에 오히려 안심이 됐어요. 엄마가 본인의 노후를 스스로 책임지려는 그 품격 있는 태도가 참 고마웠지요.
그날 이후로 순자 여사님 댁 분위기가 달라졌어요. 예전에는 혹시라도 내가 아프면 어쩌나, 자식들이 돈 때문에 서로 싸우면 어쩌나 늘 불안하고 눈치가 보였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마음이 편안해요. 내 노후 자금의 열쇠를 믿을 만한 자식에게 딱 맡겨두고 지침까지 전해줬으니까요. 민지 씨도 이제 엄마 통장 들고 은행 가서 거절당할까봐 걱정하지 않아요. 오히려 엄마 돈을 투명하게 관리해서 보여드리니 형제들 사이에도 오해가 없어졌지요. 엄마는 이제 자식들에게 짐이 되는 노인이 아니라 자기 인생을 끝까지 멋지게 매듭짓는 어른이 된 거예요. 여러분도 이제 미루지 마세요. 자식들 믿으니까 괜찮겠지 하는 마음은 잠시 접어두시고요. 이번 주말에 자녀분들 오라고 해서 따뜻한 차 한 잔 마시며 이야기 꺼내보세요. 엄마가 너희 고생시키기 싫어서 미리 준비해두고 싶은 게 있다. 조만간 은행 한번 같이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게 자식을 사랑하는 가장 큰 표현이에요. 내 돈을 지키는 게 아니라 자식들의 눈물을 막아주는 일이니까요. 지금까지 참 고단한 길 걸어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어요. 당신이 모은 그 소중한 재산은 당신의 땀과 눈물 그 자체잖아요. 그 귀한 돈이 당신이 가장 힘들 때 당신을 위해 쓰여야 마땅하지요. 여러분은 충분히 그럴 자격이 있고 존중받아야 할 소중한 분들입니다. 오늘 밤엔 걱정 내려놓으시고 편안한 잠자리 되시길 바랄게요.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을 조금이나마 든든하게 해드렸다면 참 좋겠어요. 당신의 빛나는 노후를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오늘 이야기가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